크다 커. 와, 진짜 크다. 자, 시참들 완성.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진짜 다르네요.
입질. 어쭈. 우와, 볼락볼락. 크다 커. 와, 진짜 크다. 볼락은 33cm 저런 거 어디서 볼 끼고, 시청자님들. 그거 맛있는 방송하러 가시다. 제 전용 수족관 시청자님들. 또 해가 빠지면 아쉬우니까 막 볼락 구이하고 그래 무시다. 안 잡히노? 낚시를 못해가 골치 아프네. <laughs> 시청자님들 요거 해 떠무시다. 야, 볼락이 진짜 크다, 시청자님들. 벵에돔하고 비슷하다. 이거는 국도에서 제가 며칠 전에 잡아놓은 기라예. 아이고야, 기름 차다, 기름 차.
너무 즐거워 보이세요. 근데 그
1, 2, 3, 4. 됐다. 두꺼파이, 시청자님들.
유통하는 거다 보니까.
자, 시청자님들 완성. 요 잠시만 좀 문 좀 닫을게. 예. 시청자님들, 오늘 이분이 누구라면은
강원도 해발 700고지 야생산, 야생 산양삼삼으로 만든 더산삼류. 산양산삼 7년근 뿌리삼 사용. 지난 12년간 450만 병 판매. 국내산 산양산삼 추출액 99%, 진생베리 추출물 1%로 건강한 엑기스만 가득. 첨단 건조공법으로 한 병에 산양산삼 한 뿌리분에 사포닌 함량 12mg 함유. 야생의 기운을 가득 머금은 건강의 품격 더산삼류. 전화주문 1533-8334.
제가 매달 광고하는 이 더산삼류 대표님이 마산에요 친척이 결혼하신다고 이렇게 내려오셔가지고 너무 반갑습니다.
직접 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이고, 우리 시청자들 인사 한번 하시지 그래도.
제가 항상 구독자로서 그리고 광고를 의뢰드린 광고주로서 항상 감사하고 빚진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직접 뵙고 오늘 벵에돔도 이렇게 직접 썰어주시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지금처럼 바다의파이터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laughs> 저희 더 산삼류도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더산삼류 이번 달에도 이렇게 대표님이 1+1 행사를 한 박스 구매하시면은 한 박스 드리고 천연벌꿀 스틱 요거 60호짜리 요렇게 행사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많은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산삼주에다가 또 <laughs>
이런 영광이 있을 줄이야. <laughs>
요렇게. 야, 예, 예, 예.
제가 먼저 떨겠습니다.
야, 참. 요래 한 박스에 30병짜리 제가 이 영상 고정 댓글하고 더보기에다가 링크 걸어 드릴게요. 주문하실 때 바다의 파이터라고 입력하셔야 이렇게 1+1 가니까 그거 유념해 주시고, 예.
건강하십시오.
<laughs> 웃음이 나온다. 산삼류 대표님하고 산삼류라니 골치 아프다. <laughs> 건배.
감사합니다.
아예, 이거 시청자님들 한잔 하시지.
아, 예. 요렇게 요렇게군요. 예. 한잔 하시지.
예, 한잔 하시지.
<laughs>
아우, 좋아.
아, 맛있습니다.
먹어보이소. 예, 벵에돔 안 먹어봤다니까 이렇게 제가 예, 뭐 한 두 점씩 팍팍 먹어보이소.
난생 처음입니다. 아, 예.
예, 이건 더 팍팍 먹으면 맛있어. 얇게 먹으면 맛이 없어.
아, 왜 그렇게 이 낚시를 좋아하시고 고기를 좋아하시는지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진짜 다르네요.
아, 괜찮습니까?
저 인천 사람인데 이런 거 돈 주고도 못 사 먹거든요.
예. 예. 여기 이틀 전인가 제가 국도에서 잡아온 게거든.
진짜 맛있네요. 왜 그렇게 다 드시는지 이해가 됐습니다.
뭐 많이 드셔보시오.
예. 골치 아프네. <laughs>
<laughs> 입맛에 맞으면 돼.
아, 너무 맛있는데요?
예. 건배. 자, 시청자님들 한잔 하시지.
한잔 하시지.
<laughs> 아이고, 시청자님들 안주 드릴게. 뱃살 하나, 등살 하나, 요렇게.
정말 맛있네요.
자, 시청자님들 안주, 아. <laughs> 잘 됐.
아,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로.
아이고, 이래 또 맛있게 먹어준 게 바다 앞에도 좋네. 예? <laughs>
아무한테는 안 주시는 고기잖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운전 한 6시간 하고 왔거든요. 아니, 피로가 이 산삼 때문에 일단 없어지기도 했지만 <laughs> 아, 이거 진짜 오길 잘했습니다.
예. <laughs> 예. 저번 달 영상에 산삼류 한 박스 드리는 이벤트를 제가 했거든.
보내드리는. 예, 예.
댓글을 보통 평균 한 100개에서 200개 달리는데 그때 요 한 박스 드린다니까 댓글이 300 몇십 개, 400개 달렸어. 평소 좀 잘해서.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저도 이번엔 5박스?
5박스.
5명?
야.
바다의 파이터 사랑해 주십시오.
이야, 대표님 오셔가지고 시청자님들 그 이번 영상 구독, 좋아요 다 누르시고 센스 있는 댓글하고 재밌는 댓글, 뭐 진심 어린 댓글도 좋고 5월 말일 밤 12시까지 딱 끊어가지고 좋아요 최고 많이 받으시는 분들 5분 선정해서 요거 우리 대표님이 한 박스씩 보내주신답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크게 한턱 쏘셨네.
항상 감사합니다. 아유, 와이프한테 혼날 수도 있지만 <laughs> 제 권한으로 예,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한잔 하시죠.
건배. <laughs>
이거의 벵에돔 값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가시는데 노력, 잡는 거에 대한 노력, 시간, 아유,
제가 엄마 가게 이런 거 홍보를 안 했는데 오시는 분들이 있어.
아, 너무 좋네요.
제 어머니한테 이렇게 산삼주 한 병씩 이렇게 서비스 드리라 하겠습니다.
예.
한 번씩 그냥 제 좋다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술 드시고 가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예. 오늘 이벤트 많이 한다 많이 해. 골치 아프다. <laughs> 여기는 합성동 원조포차입니다. 구이, 볼락구이 어디 있습니까? 어머니. 없습니다. 시장들 하덕 같은 데다가 이게 무슨 하덕이고 다 익었다 다 익었어. 볼락이 33짜리다. 한잔 하시죠.
이런 행복한 방송이 있을 수 있습니까? <laughs>
자주는 내려오지 마이소.
알겠습니다.
<laughs> 농담이 농담.
<laughs> 무슨
뭐 있어. 푹 찍어 먹으면 살 좋다 살 좋아. 이게 볼락이 지금 이게 이 정도 사이즈가 우리 대표님이 잘 몰라서 그렇지 이게 갯바에서 잡기 힘들어. 선상도 아니고.
아니, 살이 엄청 달아요.
이 볼락이 죽거나 사나 비싼 고기가 볼락이라. 우리가 집 나간 며느리가 들어온다는 게 가을 전어고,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는 생선이 볼락구이라.
기가 막히네요. 전어인데? 아, 그렇습니다.
볼락. <laughs> 괜찮지?
너무 맛있어요.
예. <laughs>
탄력이, 근데 살이 엄청 달아요.
이 무슨 소리나? 에이, 참 많이 타네 오늘. 우리 집 천장 뚫피는데 가면 골치 아픈데. <laughs> 자, 시장들 볼락 또 살바라마 지긴다 지기. 고가의 더 산산류를 5박스나.
다섯 박스입니다.
야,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 별 말씀을요.
바다의 패턴은 다음에 또 재밌고 맛있는 낚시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이크 주시죠. <laughs> 고생했습니다 오늘.
오늘 방송인 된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laughs> 여기는 마산 합성동 원조포차입니다.